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몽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염색을 하러 가는 날인데 같이 준비해요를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켜봤어요. 오늘도 역시나 머리도 말리지 않은 상태로 바로 촬영을 하려고 앉았고요. 바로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볼게요. 기초랑 선크림까지는 다 하고 왔기 때문에 바로 파운데이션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파운데이션은 정말 오랜만에 이거 LAKA 파운데이션 한번 써볼게요. 오늘 저는 블랙으로 염색을 하러 갑니다. 사실 그냥 좀 짙은 갈색으로 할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아래쪽에 머리가 좀 밝게 햇빛을 받으면 보이는 그런 상태라서 나중에 혹시나 또 머리색이 빠질까봐 그냥 블랙으로 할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오늘 파운데이션 브러쉬에다가 파운데이션을 좀 먹여가지고 발라볼게요. 예전에는 한창 머리를 밝게 했을 때도 있었는데 아무래도 염색을 하면 계속 뿌리 염색을 해줘야 되다 보니까 조금 귀찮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편하게 머리 관리를 하기 위해서 블랙으로 염색을 할 거예요. 제가 원래 쿨 톤 진단을 받았었기 때문에 머리 컬러를 블랙으로 했을 때가 제일 뭔가 잘 어울린다는 얘기를 많이 듣기도 하고 해가지고 다시 염색을 못한다는 것에 대한 부담감은 좀 덜고 블랙으로 염색을 해볼까 합니다. 사실 염색을 할지 파마를 할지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두 개를 동시에 같은 날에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고민 고민을 하다가 지금 마음으로는 그냥 염색을 하자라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또 모르겠어요. 지난번에 파마하러 갔을 때도 사실 파마를 못하고 제가 머리를 자르고 왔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그냥 저희 생각일 뿐 또 다르게 머리를 하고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최근에 줄넘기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어요. 제가 지금이 이제 퇴사 이 개월 차인데 정말 퇴사를 하고 맛있는 음식을 집에서 이제 직접 요리해 먹는 거에 빠져가지고 밤에 잠들기 전부터 다음날 뭐 해 먹지 생각하고 점심을 먹으면서도 또 저녁에는 뭘 해 먹지 생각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다가 금세 또 살이 포동포동하게 올라가지고 좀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싶어서 줄넘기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어요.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해주시는 게 다이어트를 할 때 식단 관리를 어떻게 하냐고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저는 사실 식단 관리는 진짜 전혀 하지 않아요. 식단 관리를 하는 게 힘들어서 운동을 조금 더 빡세게 하려고 하는 편이고 아무래도 식단을 병행하면서 하지 않기 때문에 몸무게가 빠지는 속도가 조금 더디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뭔가 급하게 살을 빼는 게 좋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서 저도 조금 답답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려고 그냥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식단 조절은 야식을 최대한 참는 것 정도로만 해서 하고 있어요. 저 진짜 근데 오랜만에 퍼프랑 파운데이션 브러쉬 사용하는 것 같은데 한창 또 귀찮아서 쿠션 퍼프로만 메이크업을 하다가 또 이렇게 스펀지를 따로 사용을 하니까 확실히 좀 지속력도 좋고 꼼꼼히 메이크업을 하는 느낌 들어가지고 재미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아주 이런 조합으로 또 메이크업을 잘 해주고 있어요.
LAKA 파운데이션을 진짜 오랜만에 쓰는 거라서 사실 이 파운데이션이 지속력이 어땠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나기 때문에 오늘 한번 사용을 해보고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첫 피부 표현은 이렇게 마쳤습니다. 예전에 LAKA 파운데이션을 써봤을 때의 어렴풋한 기억으로는 뭔가 이렇게 딱 메이크업이 됐던 느낌이라서 오늘도 사용을 해봤는데 역시나 되게 자연스럽고 내추럴하게 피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서 일단 첫 피부 표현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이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 사용해서 조금 고정을 시켜줄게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살이 또 좀 찐 이유에는 하나가 더 있는데, 아마 제 일상 영상을 좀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밥을 먹으면서 맥주 한 잔씩을 곁들이는 걸 엄청 좋아해요. 근데 최근에는 좀 그게 더 횟수가 잦아져서 아무래도 예전에 회사를 다닐 때는 좀 저녁을 따로 밖에서 먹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게 없었는데 집에서 이상하게 요리를 하면 항상 맥주를 같이 마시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마시다 보니까 술배도 좀 나오기 시작하고 그래서 살이 점점 찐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또 다른 목표는 이제 반주를 조금 안 하는 걸로 목표를 잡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블러셔를 먼저 사용을 해줄 건데 LAKA 블러셔 사용을 해볼 거예요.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요런 컬러이고요. 저스트 치크 얼루프라는 컬러입니다. 가까이서 보면 딱 요런 컬러고요. 정말 자연스럽고 내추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블러셔예요. 예전에는 좀 진한 화장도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좀 우리 구독자분들 반응도 제가 연하게 메이크업을 했을 때가 더 예쁘다고 해주시기도 하고 오히려 제 생얼을 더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조금 연하고 자연스럽게 하는 메이크업에 요즘에는 좀 빠져 있어요. 블러셔도 너무 강하지 않게 올려줄게요. 그리고 쉐딩은 오늘도 역시나 요거 레어카인드 쉐딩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내일 모레쯤 다낭에 갑니다. 진짜 오랜만에 여행을 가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갔던 해외여행은 그 올해 초에 보라카이를 간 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커뮤니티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다낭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예전에 독일로 교환학생을 갔을 때 유럽 쪽은 좀 많이 돌아다녔어가지고 이상하게 동남아 쪽이 항상 좀 여행을 많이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고민을 하다가 다낭으로 가는 비행기표를 끊었어요. 다낭으로 가는데 비행기표가 요즘에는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 아마 지금이 좀 비수기라서 그런지 그래도 한 이십만 원 안쪽으로 비행기표를 구해서 나름 싸게 잘 구한 것 같아요. 오늘도 브로우는 헤라 브로우 사용해줄게요. 아마 이 영상을 다낭을 가기 전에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혹시 아마 다낭에 있을 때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낭을 가보신 분이 계시다면 어디를 가는 게 좋을지 추천을 해주시면 제가 답글을 호다다닥 보고 한번 거기도 가볼게요.
이번에는 좀 여유롭게 여행을 가고 싶어가지고 다낭을 보통 삼 박 사 일 정도 일정으로 많이 가시는 것 같던데 저는 한 오 박 육 일 정도로 일정을 잡았거든요. 그래서 엄청 여유롭게 그냥 쉬고 물놀이도 하고 구경도 하고 그러다가 올 것 같아요. 제가 퇴사를 하고 시월을 약간 노는 달로 잡았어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놀러 다니고 있는데 아마 다낭이 마지막 열심히 노는 여행지가 될 것 같아요. 십일월부터는 또 좀 계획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공부도 다시 시작을 하고 할 거기 때문에 시월은 열심히 한번 놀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오늘 뭔가 왠지 미용실을 가서 머리를 조금 더 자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머리를 예전에 한창 기를 때는 뭔가 자르는 게 너무 아쉽고 제가 진짜 열심히 머리를 길렀던 거여가지고 뭔가 자르는 거에 대한 살짝은 두려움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한 번 자르고 보니까 사실 또 자르기는 굉장히 쉬운 것 같더라고요. 제가 중학교 때 진짜 오랫동안 단발머리를 했어가지고 다시 내 인생에 단발머리는 하지 말아야지 했는데 또 뭔가 자르다 보니까 조금 더 잘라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조금 고민이 되긴 합니다. 수다를 떨면서 눈썹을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그려졌고요. 오늘 섀도우는 요거 섀도우 팔레트 사용해 줄 거예요. 페리페라 제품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컬러는 정말 딱 차분한 브라운 톤으로 가지고 와봤고요. 여기 이 컬러만 조금 뭔가 브릭 컬러가 도는 느낌이긴 한데 전체적으로 딱 데일리로 쓰기 굉장히 좋은 팔레트예요. 우선 첫 번째로는 요거 가장 옅은 컬러 사용해서 베이스를 좀 깔아줄게요. 두덩이 위에다가. 근데 여러분 뭔가 요즘에 갑자기 느끼는 건데 제가 요즘에 좀 탄 것 같아요. 타는 거는 여름에만 타는 줄 알았는데 가을 햇살에도 보니까 좀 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낭을 다녀오면은 또 엄청 탈 텐데 탄 상태로 좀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건 아닌가 싶어가지고 살짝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 살짝 햇빛이 도는 차분한 브라운톤 컬러 사용해줄게요. 제가 걱정을 하는 게 한 번 타면 진짜 돌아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애초에도 피부톤이 좀 밝은 편은 아니었어가지고 저는 항상 한 이십삼 호 정도만 좀 유지를 하면 좋겠다. 한 이십이 호에서 이십삼 호 정도? 그 정도만 유지를 해도 좋겠다는 생각인데 가끔 진짜 이십삼 호도 저한테 밝을 때가 있어가지고 이번에도 좀 너무 타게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아주 열심히 놀다 올 거예요. 사실 선크림을 좀 잘 챙겨 발라야 되는데 선크림을 원래 한 두세 시간 간격으로 계속 덧발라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뭔가 좀 잘 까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매우 걱정이 되지만 일단 계속 메이크업을 좀 해보면 여기 펄 섀도우를 사용해서 좀 눈두덩이 위에다 올려볼게요. 이게 아마 브러쉬로는 잘 안 발렸던 기억이 있는데 한번 올려볼까요?
그러네요. 좀 브러쉬로는 잘 안 올라가는 느낌이 있지만 펄을 어차피 강하게 올려주진 않을 거라서 양 조절이 된다는 느낌으로 좀 발라볼게요. 진짜 아주 아주 은은하게 바르고 있어요. 이렇게 무펄 섀도우를 좀 차분하게 올려두고 이렇게 펄이 좀 큰 섀도우를 사용하면 그거 나름대로 또 반짝반짝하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엄청 은은하게 반짝이는 게 보이시나요? 오늘은 뷰러를 해주고 오랜만에 아이라이너를 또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오늘 아이라이너는 요거 삐아 아이라이너 사용해줄게요. 제가 오늘 갖고 온 컬러는 아마 쇼콜라 봉봉이라는 컬러일 거예요. 아이라인은 너무 길지 않게 그냥 눈매 따라서 그려줄게요. 아, 그리고 갑자기 또 생각났는데 제가 이번에 맥북이 고장나면서 아이맥을 새로 구입을 했잖아요. 언박싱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그냥 언박싱 영상은 따로 안 찍고 제품을 개봉을 했는데 인스타그램에 딱 올렸을 때 생각보다 언박싱 영상에 대한 언급이 많더라고요. 혹시 언박싱 영상도 볼 수 있냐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앞으로 찍을까 말까 고민을 할 때는 그냥 찍어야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저는 제가 아무래도 뷰티나 일상 쪽 영상을 많이 찍긴 하는데 전자기기 언박싱은 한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좀 그렇게 도움이 되는 영상은 아니지 않을까 이래서 찍지 않았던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또 그런 내추럴한 그냥 편하게 같이 뜯어보는 그런 영상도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다음번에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꼭 찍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거 사용해서 라인을 좀 풀어줄게요. 제가 쌍꺼풀 라인이 좀 짝짝이라서 아이라인을 그릴 때 가끔은 너무 짝짝이로 그려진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최대한 맞춰서 그려보려고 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두 눈이 딱 대칭이 아니다 보니까 모양이 좀 다르게 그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최대한 섀도우로 조금 잡아주려고 하는 편입니다. 오늘 뭔가 진짜 오랜만에 아이라인을 그리는 느낌이네요. 뒤트임도 꼼꼼하게 해줄게요. 그리고 오늘 마스카라는 좀 은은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번에 메이플 시리즈가 에뛰드에서 나왔을 때 같이 나온 컬러 마스카라인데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를 사용하면 또 분위기가 굉장히 오묘해지기 때문에 오늘은 요걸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블랙 마스카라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또렷한 느낌은 좀 덜하기는 한데 나름대로 좀 햇빛을 받았을 때 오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비교를 해보면 이런 느낌? 살짝 여기가 뭔가 좀 흐리흐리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죠. 이런 브라운톤 섀도우를 사용했을 때 같이 쓰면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미용실을 갔다가 어떻게 결과가 됐는지는 인스타그램에 셀카로 남겨두도록 할게요. 사실 뭔가 지금 메이크업을 하면서 또 조금 머리를 자를까 하는 생각도 있어가지고 오늘 어떻게 머리를 할지 저도 엄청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마스카라까지 이렇게 해줬고요. 오늘 립은 쓰리씨의 Smoked Rose라는 요 립스틱 한번 발라볼게요. 쓰리씨 립스틱이 사실 뭐 발림감이나 각질 부각이나 이런 걸 생각해봤을 때는 그렇게 뭔가 괜찮은 느낌은 아닌데 컬러가 예뻐가지고 종종 발라요. 대충 얹어주고 브러쉬로 좀 펴발라줄게요. 쓰리씨 립스틱들이 살짝 찐득하고 끄덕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서 그냥 퍼트리긴 좀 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각질 부각이 있기 때문에 쓰리씨 립스틱 사용할 때는 이렇게 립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좀 도움이 돼요. 저는 안쪽에 한 번 더 발라서 잘 퍼트려줄게요. 진짜 이 각질 부각만 좀 개선이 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각질 부각은 계속 개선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립 컬러는 이런 느낌입니다. 립 컬러 진짜 예쁘죠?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을 한번 해봤고요. 저는 이제 머리도 말리고 옷도 갈아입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짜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나갈 준비를 다 마치고 왔고요. 지금 이렇게 빛을 받은 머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갈색빛이 돌아요. 근데 또 윗부분은 그냥 제 모발이 나고 있어서 완전 블랙 컬러에 가깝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맞춰서 염색도 해보고, 또 혹시 몰라요. 머리를 더 자르고 올지도, 어떻게 머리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음, 두근거리는 마음을 안고 저는 미용실에 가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